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는 창조된 세계의 모든 영역에서 절대적입니다. 세계는 그 태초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기에, 그리고 말씀의 법으로 존재하고 유지되기에 말씀의 통치 아래 있지 않은 곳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무질서가 질서가 되게 하는 제한되고 소극적인 힘이 아닌 무에서 유를 생성되게 하는 창조의 근원이자 세계를 존재케 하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무소불위의 능력이 창조된 세계의 모든 영역에서 절대성을 갖는 하나님의 통치가 그 능력을 잠시 거두는 지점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자유의지의 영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엿새 동안 말씀으로 세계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조성하여 존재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을 지으사 그 창조를 완성하셨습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생성된 세계와 달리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자신의 형상대로 손수 흙으로 빚으셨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사 생령이 되게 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창조된 세계이기에 필연적으로 세계는 말씀의 법에 종속될 수밖에 없었으나, 그러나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이 아닌 하나님 자신이 손수 빚으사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말씀에 종속되지 않고 오히려 자유로운 의지로 자신이 행할 바를 선택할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법과 통치가 인간에게만큼은 선택의 문제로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 말씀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세계는 말씀의 법 아래 있을 때에만 하나님 나라일 수 있었습니다. 말씀으로 창조된 세계이기에 말씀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는 것이었고, 존재하는 그 무엇도 말씀의 법 아래 있지 않고는 그 세계에 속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을 자유로운 의지를 가진 지고의 존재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드시고 먹지 말라 명령하심으로 순종을 창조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으로 창조되어 필연적으로 말씀 안에 존재하던 세계와 달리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이 하나님의 세계에 속하여 살아가기 위해서는 말씀의 법 아래 있기를 인간 스스로 선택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잘 알다시피 인간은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의지로 순종이 아닌 불순종을 선택합니다. 말씀의 법 아래 있는 그 나라를 거부합니다. 그리고 너무도 당연하게도 그 선택의 결과는 하나님의 세계, 의와 생명의 나라를 떠나 죄와 죽음의 통치에 종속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인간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성경이 단언하듯 그 누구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에 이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스스로의 힘과 능으로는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완전한 타락, 그리고 죄와 죽음의 종속, 그것이 우리 인간의 상태요 처지가 되었습니다. 혹자는 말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왜 만드셨느냐고. 전지하신 하나님이시라면 그 결과를 이미 아셨을 것이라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시고 벌하심은 옳지 않다 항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불순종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죄와 죽음은 인간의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이 아닌 인간이 스스로의 의지로 취한 선택의 결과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드시고 그 나무의 실과를 금하신 것 때문에 인간이 죄를 짓게 된 것이 아닙니다. 태생부터 인간은 자유로운 의지를 가진 존재로 선택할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금하심으로 하나님은 순종을 창조하셨고 창조하신 그 순종을 통해 오히려 인간이 그분의 나라와 그분과의 교제로 나아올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스스로의 의지로 순종을 거부했고 불순종을 선택하였습니다. 말씀으로 창조된 세계와 달리 인간은 하나님이 손수 빚으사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였습니다. 창조된 세계의 정점에서 하나님을 대리하여 창조된 세계를 다스려야 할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존귀케 하사 자신의 절대적인 주권마저 거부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허락하셨습니다. 물론 인간 자신과 창조된 세계를 죄와 죽음에 이르게 한 원흉이기에 인간의 자유의지가 축복이기보다는 저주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어쩌면 자유의지를 주신 것이 하나님의 패착인 듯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주신 자유의지는 절망적이고 파괴적인 상황 속에서도 회복을 기대케 하는 일말의 희망이요, 하나님이 베풀어 두신 신의 한 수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희미한 그 창조의 영광을 회복시키기 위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아가게 하시기 위해 태초의 말씀이 이 땅에 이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으로 순종을 새롭게 하사 우리로 다시 한번 선택할 수 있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 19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말씀으로 창조되어 말씀의 법으로 다스리는 세계 속에서 인간은 특별하게 구별된 존재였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영광을 투영하는 존재가 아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였습니다. 말씀이 아닌 하나님이 손수 빚어 창조한 존재였고 단순히 말씀에 종속되는 존재가 아닌 자유로운 의지로 선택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창조된 세계, 하나님 나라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되는 나라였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에 속하기 위해서는 인간 또한 말씀으로 다스려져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창조하시고 그 순종을 통해 인간이 그 나라에 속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자유로운 의지로 선택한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단순한 하나님 영광의 그림자가 아닌 하나님 영광의 선포자로 창조된 세계의 정점에 있는 창조된 세계의 대표자로 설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첫사랑 아담, 태초의 인류는 실패했고 그래서 마지막 아담, 창조의 근원이자 능력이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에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사 그 순종의 죽음으로 모든 죄의 값을 치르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사 그 순종의 능력으로 죽음을 무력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믿으라. 그 말씀의 법으로 순종을 새롭게 창조하시고 그 나라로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주시고 순종으로 그 말씀의 법 아래 거하게 하사 마침내 그 나라에 속하여 그 나라를 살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불순종이란 선택이 인간과 세계에 미치게 된 파멸적인 파급력을 돌아볼 때, 그리고 세계의 모든 영역에 미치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생각할 때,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자유의지란 것이 얼마나 특별하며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얼마나 존귀히 여기시는지를 가늠하여 볼 수 있습니다. 죄는 인간을 속박하여 자신의 노예로 만들었으나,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순종은 우리의 굴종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잠잠히 우리의 선택을 기다릴 뿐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순종을 창조하심은 우리의 자유의지가 최고의 가치를 지향할 수 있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요, 우리의 선택이 지고의 열매를 맺게 되기를 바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순종을 창조하사 그 순종이 자유로운 인간을 창조주에게로 인도하는 길라잡이가 되게 하셨고, 그 순종을 통해 인간이 하나님 자신과의 인격적인 관계, 그 사랑 안에서 의와 생명으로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조의 능력이자 근원이신 태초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사 자신이 창조하신 순종을 새롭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로 선택할 수 있게 하사 의와 생명으로 열매 맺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 전반부 말씀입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창조된 세계의 것들이 각자 자신들이 있어야 할 곳에 자리하여 각각 자기에게 맡겨진 역할을 수행하며 조화를 이루는 것이 순리요, 질서이며 아름다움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자유의지는 순종으로 주가 만유의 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선포할 때 순리요, 질서이며 아름다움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이른 태초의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의미에서 순리요, 질서이며 아름다움 그 자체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태초의 말씀은 언제나 순종으로 사셨습니다. 그 말씀은 세계를 창조하시고자 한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순복하사 세상을 존재케 하셨고 질서로 유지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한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순복하여 낮아지사 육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기꺼이 굴욕과 죽음에 복종하셨습니다. 그렇게 순종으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순종의 주를 우리 삶의 주인 삼은 이들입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의 고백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단번에 구원을 얻었으나 그러나 구원을 살아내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증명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태초의 인류가 먹지 말라 명령하시는 그 말씀의 법 앞에서 순종으로 자신의 존재를 매일처럼 증명해야만 했듯 우리 또한 매일의 선택으로 우리의 믿음을 확증하고 우리가 그 나라에 속하여 있음을 입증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우리의 믿음은 오직 성령의 열매들로 확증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주께 순복할 때 맺어지는 순종의 열매요. 순종은 언제나 자유로운 우리의 선택을 기다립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순종의 길을 통해 그 나라에 거하며 그 나라 안에서 그분의 영광을 마주하고 그분의 영광을 노래하는 것. 그것이 우리 믿음이 이르게 할 구원이요, 순종의 길을 쫓는 우리의 자유가 이르게 될 마침입니다.